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해피바이러스입니다. <laughs> 어, 계속 지금 영상을 그 찍는 작업을 하면서 드는 생각이 참 나는 되게 바쁘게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지금도 빨리 마치고 또 그 다른 일 또 해야 되니까 이 현재에 깨어있지 못하고 그 다른 일 할 거에 또 제가 깨어있는 저를 또 보게 됩니다. 네, 현재에 충실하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법륜스님의 희망편지 인정하면 자유로워진다. 지금보다 자유롭고 기쁘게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잘못한 줄 알았으면 뉘우쳐야 합니다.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잘못한 줄 모르고 알아도 자존심 때문에 뉘우치기 싫어합니다. 만약 어떤 잘못을 했다면 내가 잘못한 줄을 일 년 뒤에 아는 게 좋습니까? 그날 바로 아는 게 좋습니까? 틀린 줄 알았으면 고쳐야 합니다. 틀리고도 틀린 줄 모르면 어리석은 사람이고 틀린 줄 알고도 못 고치면 큰 손실을 일으키는 바보입니다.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서 알면 됩니다. 우리는 대부분 모르면서 아는 채 합니다. 천국이 어떻고 지옥이 어떻고 말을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진실에 가까울까요? 모르는 걸 안다고 붙들고 있거나 틀린 걸 안 틀렸다고 우기기 때문에 인생이 힘들어지고 발전이 없습니다. 이건 내가 잘못했구나, 이건 내가 틀렸구나, 이건 내가 몰랐구나 하고 인정하면 삶이 참 가볍고 자유로워집니다. 네, 인정하는 걸 잘 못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자존심이라고 말하긴 좀 우습긴 하지만 어쨌든 인정 안 하고 계속 우기는 <laughs> 그런, 어, 저였습니다. 예, 틀리면 고치고, 어, 잘못했으면, 어, 뉘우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오늘이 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어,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좀 많이 다짐을 하게 되네요. 음, 어, 꼭 지킬 수 있도록 그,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거라 믿습니다. <laughs> 저는 법륜스님의 희망편지 쭉 지금 읽어주고 있, 있고요. 해피바이러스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건강하세요.